안녕하세요. 마스터리뷰의 뚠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삼 게이밍 노트북 신제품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의 리뷰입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ASUS ROG STRIX 제품을 사 년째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점점 성능의 한계를 느끼고 있던 찰나에 마침 이월 말에 인텔 십삼 세대와 사십 시리즈 노트북이 출시해 구매를 했습니다. 사십 시리즈 중간 라인인 사공육공, 사공칠공이 출시 전부터 말이 많았는데요. 제가 구입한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는 사공칠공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i9 십삼 세대와 사공칠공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의 전체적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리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가격입니다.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의 가격은 삼백사만 팔천 원인데요. 출시 할인 십만 원과 네이버 포인트 오만 원을 빼서 이백구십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i9 십삼 세대와 사공칠공이라서 그런지 정말 괴물 같은 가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같은 스펙이지만 조금 떨어지는 성능의 갤럭시 울트라북이 사백만 원대인 걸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자기 위로를 해봅니다. 무게입니다. 노트북 무게는 삼 킬로그램으로 상당히 무거워서 휴대성은 떨어집니다. 노트북 무게만 삼 킬로그램이고 충전기까지 포함하면 거의 사 킬로그램에 육박하기 때문에 저같이 출장 갈 때 차로 이동하지 않는 한 휴대용으로는 추천드리기가 힘듭니다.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ASUS ROG Strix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ROG STRIX 노트북의 색상은 회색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전면 커버에는 ASUS 게이밍의 상징인 눈 모양의 마크가 있고요. 대각선으로 라인이 있는데요. 라인에는 Republic of Gamers라고 써져 있습니다. ROG STRIX 게이밍 노트북의 큰 특징 중 하나는 하단에 엘이디가 있어 더욱 게이밍 노트북다운 느낌을 줍니다. 모니터 크기는 십팔 인치로 상당히 큽니다. 모니터 부분을 십칠 인치랑 비교해보면 십칠 인치보다 살짝 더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십칠 인치 모니터 밑에 쪽에 모니터 스펙이 표시되어 있지만 십팔 인치는 스펙 스티커를 없애 공간을 모니터로 채웠습니다. 베젤도 기존 노트북보다 살짝 더 얇습니다. 키보드 쪽에 ROG STRIX 로고가 대각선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사 년 전에 구입한 ROG Strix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전에 출시한 모델들도 디자인이 별로 바뀌지 않았는데요. 이 정도면 ROG STRIX 디자인팀 월급 루팡 아닌가요? 포트 구성입니다. 노트북 양쪽 면에는 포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ROG STRIX 제품들 포트가 옆면과 후면에 존재했는데요. 이번엔 후면에 쿨링 시스템이 들어가서 양 옆으로 포트가 빠졌습니다. 왼쪽에는 파워, 랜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단자, 삼 점 이 젠 투 C타입 썬더볼트 사 포트 두 개와 오디오 단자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 갤럭시 울트라북은 사백만 원이 넘는데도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을 탑재해줬지만 ROG Strix는 이 점 일을 탑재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과 이 점 일의 차이는 프레임 재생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이 점 영은 육십 에프피에스, 이 점 일은 이백사십 에프피에스 재생이 가능합니다. C타입 두 개 전부 삼 점 이 젠 투 썬더볼트 포가 탑재되어 휴대폰 고속 충전은 기본이며 디스플레이 연결과 고속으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삼 점 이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로 게임만 하시는 분들은 부족하지 않겠지만 저같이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에게는 두 개로 모자라 허브가 필요합니다. 키보드 및 터치패드입니다. 키보드는 디자인은 일반 노트북 키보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ROG Strix는 전용 hotkey를 만들어놔 볼륨 조절이나 마이크 조절이 자유롭습니다. 특히나 음량 조절이나 음성 조절 hotkey가 너무 편해서 자주 사용합니다. 키는 ROG Overstroke 기술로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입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세대 노트북에서 키 배열이 변경되었는데요. 이 전 세대까지만 해도 키보드 방향키가 아래로 빠지면서 방향키도 넓었고 쉬프트나 텐키의 영도 컸었는데요. 이번엔 이게 합쳐지면서 방향키도 작아지고 게임 시에 다른 키를 누르는 실수도 많아졌습니다. 왜 이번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다른 게이밍 노트북은 전 세대처럼 디자인을 해서 방향키 누르기가 쉬운데요. 이번 세대에는 키 배열이 최대의 실수 같습니다. 쿨링입니다. 쿨링은 tri-fan의 full-size heat sink 일곱 개의 히트 파이프가 탑재되어 더욱 쿨링 시스템이 강화되었습니다. 바람은 아래쪽과 양옆 뒤쪽으로 바람을 배출해줍니다. 특히나 이번 모델부터는 후면의 포트를 옆으로 빼면서 뒷면을 전부 바람 배출구로 만들어놔 전작들보다 쿨링이 더 잘 됩니다. 쿨링은 아모리 크레이트에서 쿨링 속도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성능과 터보 수동으로 쿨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쿨링에 따라 성능도 달라지는데요. 터보로 놨을 때 씨피유나 지피유 성능이 올라갑니다. 쿨링별 테스트 결과는 씨피유와 지피유 설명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으로 놓고 게임했을 땐 소음이 거슬리지 않을 정도고요. 터보로 놨을 땐 비행기 소리가 납니다. 캠입니다. G 팔일사 제이아이는 캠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칠백이십 피 에이치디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화질은 별로지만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선 유용할 것 같습니다.
마스터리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십팔 인치이며 십육 대 십 비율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 해상도이며 이백사십 헤르츠와 삼 밀리세컨드 응답 시간을 갖추었습니다. G-Sync는 전작들과 마찬가지로 지원합니다. 돌비 비전 기술을 지원하며 밝기는 오백 니트의 밝기입니다. 그래픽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색 영역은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색 영역을 지원합니다. 밝기도 밝고 색 표현과 색 영역도 좋아 그래픽 작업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도 좋은 노트북입니다. 비싼 만큼 디스플레이 스펙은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적인 스펙입니다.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의 전체적인 스펙은 CPU i9 일삼구팔공 HX, 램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그래픽카드 RTX 사공칠공, 피씨아이 젠 포 SSD 일 테라바이트이며 최대 티지피 백사십 와트입니다. 씨피유입니다. 이번 노트북부터 i9 십삼 세대가 들어갔는데요. 이십사 코어 삼십이 스레드로 십이 세대 십육 코어 이십사 스레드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시네벤치로 성능을 측정해봤습니다. 먼저 쿨링 옵션을 성능으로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쓰리디 마크 타임 스파이 점수는 만 천사백칠십입니다. 이번엔 시네벤치 점수입니다. 시네벤치는 멀티코어 이만 육천삼백이십이, 싱글코어 이천백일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쿨링 옵션을 터보로 했을 때 결과입니다. 쓰리디 마크 타임 스파이 점수는 만 사천오백이십입니다. 성능 쿨링 때보다 삼천 점 상승했습니다. 시네벤치 점수입니다. 시네벤치는 멀티코어 삼만 육백사십삼, 싱글코어 이천백이십이 나왔습니다. 시네벤치도 성능 향상이 있었는데요. 멀티는 사천 점 이상이, 싱글은 십구 점이 상승했습니다. 노트북은 전력 제한 때문에 당연히 데스크탑보다는 성능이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엄청난 수치입니다. 램입니다. 램은 기본 십육 기가이며 슬롯은 두 개입니다. 최대 삼십이 기가까지 장착이 가능하니 십육 기가 램을 추가로 구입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 엠에스아이 노트북의 경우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장착이 가능하나 지 팔일사 제이아이는 삼십이 기가까지밖에 인식을 못하는 게 아쉽습니다. 에스에스디입니다. 에스에스디는 피씨아이 젠 포 에스에스디로 최대 칠천 메가바이트 세컨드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바로 테스트 해보았습니다. 측정 결과 읽기 오천십팔, 쓰기 삼천사백사십육으로 최대 속도가 칠천이라고는 하나 칠천보다 한참 못 미치는 속도입니다. 엠 투 소켓도 두 개로 하나의 엠 투 에스에스디를 추가 장착 가능합니다.
마스터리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드디어 사람들이 가장 말이 많았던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사공칠공입니다. 출시 전부터 사공칠공이 삼공칠공 티아이와 별반 차이가 나지가 않는다고 많이 까이기도 하고 노트북에 들어가는 사십 시리즈 네이밍으로 장난쳤다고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사공칠공의 노트북 그래픽카드가 전성비 때문에 데스크탑 사공칠공보다 못한 수치가 나옵니다. 특히나 사공칠공이 많이 까이는 이유가 이번에 갤럭시북 울트라가 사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사공칠공을 달고 나왔는데 육십 와트를 지원해 성능이 삼공육공과 비슷하면서 정말 많이 까였습니다. 백사십 와트를 지원해도 해외 유튜버들이 비교해놓은 자료를 보면 사공칠공과 삼공칠공 티아이가 비슷한 수치라고 많이 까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테스트한 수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마크 타임스파이 점수는 사공칠공 백오 와트 기준 만 이천오 점이었으며 아모리 크레이트 그래픽 설정을 최대로 했을 때 점수는 만 이천이백사십일 점으로 점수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씨피유가 삼천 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외국 유튜버 평가 기준 사공칠공 백사십 와트 최대 사용 시 만 삼천백십이 점이 나왔다고 합니다. 해외 유튜버가 타 노트북과 비교한 점수를 보면 삼공칠공 티아이와 삼공팔공보다 조금 높은 정도이며 삼공팔공 티아이보다는 떨어지는 점수입니다. 삼공칠공 티아이와 삼공팔공과 사공칠공이 비슷하고 삼십 시리즈가 워낙 잘 나온 터라 사십 시리즈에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셨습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삼공칠공 티아이나 삼공팔공이 탑재된 노트북이 사백만 원이 넘기 때문에 백만 원 이상 차이 나는 점을 감안해보면 가격적인 면이 메리트가 있기는 하나 그래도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비싸기는 합니다. 게임 성능 테스트입니다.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호라이즌, 스파이더맨을 테스트해봤습니다. 그래픽 설정은 표준, 쿨링은 성능 옵션과 그래픽 설정 Ultimate와 쿨링 터보 옵션 두 가지를 테스트해봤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그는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고 그래픽 표준 쿨링 성능으로 먼저 테스트했습니다. 대기실에서는 평균 프레임 백십 정도를 유지했으며 비행기를 탔을 땐 팔십오까지 떨어졌다 서서히 프레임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게임 진행 중엔 평균 백삼십에서 백사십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온도는 칠십오 도를 유지했습니다. 이번엔 그래픽 Ultimate와 쿨링 터보로 테스트해보았습니다. 대기실 프레임 백오십에서 백육십으로 표준일 때보다 사십에서 오십 프레임이 상승했습니다. 비행기를 탔을 때 잠깐 백사십을 찍었다가 가파르게 프레임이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게임 중에는 백육십에서 백팔십 프레임으로 표준일 때보다 엄청난 프레임 향상이 있었습니다. 전보다 그래픽카드 성능을 많이 내주지만 온도는 똑같이 칠십오 도 정도 나옵니다. 쓰리디 마크 벤치마킹을 돌렸을 땐 겨우 이백 정도의 점수만 상승했지만 실제로 게임을 해보니 프레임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호라이즌입니다. 그래픽 표준 쿨링 성능으로 테스트한 호라이즌은 게임 중 평균 프레임은 구십 정도 나옵니다. 호라이즌은 자체 벤치마킹이 가능해서 벤치마킹을 돌려보았습니다. 벤치마킹에서도 구십 정도 나옵니다. 벤치마킹이 너무 길어 중간에 끄긴 했지만 평균 구십이 프레임이 찍혔습니다. 이번엔 그래픽 Ultimate와 쿨링 터보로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이번엔 벤치마킹만 돌려보았습니다. 벤치마킹에서는 평균 백십 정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벤치마크 결과도 백십으로 나왔습니다. 옵션 변경으로 평균 이십 프레임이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파이더맨입니다. 그래픽 표준 쿨링 성능으로 테스트한 스파이더맨은 아래에 있을 때와 하늘에 있을 때 프레임 차이가 컸는데요. 사람들이 많은 거리에서 웹스윙을 하면 평균 구십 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웹스윙 시 평균 백십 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이번엔 그래픽 울티메이트와 쿨링 터보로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스파이더맨은 변경 전과 프레임의 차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시 그래픽카드 성능을 최대로 높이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그래픽카드 최대로 사용하면 엄청난 프레임 상승을 보여줍니다. 총평입니다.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는 게이밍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는 노트북입니다. 에이 나인 십삼 세대와 사공칠공으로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성능이 뛰어난 게이밍 노트북이지만 게이밍 노트북 같지 않은 키보드 배열, 비싼 가격, 휴대하기엔 너무 무거운 무게, 단점이 너무나 많다 보니 섣불리 추천해드리긴 힘든 제품입니다. 하지만 특가로 이백만 원 초중반 가격이 뜨면 구매해도 좋을 것 같은 노트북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영상 편집 성능을 못 보여드렸는데요. 댓글에 영상 편집 요청이 많으면 이 탄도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ASUS ROG STRIX G 팔일사 제이아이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마스터리뷰의 뚜니였습니다. 안녕!